앞으로 천국을 들어가는 사람이 몇 명이냐? 저는 여기 정말 관심 갖습니다. 성경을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천국 가는 사람은요 아주 소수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저녁에도 말씀을 전할 때 성경에는 부자는 음부에 떨어지고 지옥이죠. 거지 나사로는 낙원에 갔죠. 천국. 근데 왜 부자는 이름을 안 밝히고 나사로는 이름 밝혔으며 유일하게 왜 그런지 아십니까? 정말 천국 갈 자는요 아주 적습니다. 못 갈 자는 너무나 많습니다. 이 부자가 아브라함을 다 알아봤지만 못 갔습니다. 근데 제가 심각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걸 바로 증거해야 되겠다. 바로. 그 성경은 여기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 가장 그 예를 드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 노예 생활한다. 노예 생활가 나왔잖아요. 그죠? 그 노예 생활은 뭐냐? 죄와 사망의 노예를 상징하는 겁니다. 죄와 사망의 노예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이 새로운 땅 가나안으로 들어간 걸요, 천국으로 비유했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겁니다. 근데 몇 명 들어갔습니까? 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 사람이 출애굽한 사람은 장정만 60만이거든요. 그러면 여자와 아이 빼놓고 장정만, 그러니까 장정은 남자인데 20세부터 60세까지가 장정이에요. 그러면 대충 200만 넘다 그럽니다. 200만. 20세, 60세 남자 외에 여자와 아이, 그 다음에 그것도 그보다 더 노인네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200만 넘는데 몇 명 들어갔냐? 2명입니다. 2명. 이것은 우리나라 기독교인 가운데서 우리나라 기독교인이 8, 6만이랍니다. 1000만. 1000만 같으면 10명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왜 이런 비율을 둬서 가요? 이게 히브리서에서 그 답이 나와요. 우리는 지금 마귀가 가장 좋아하는 게 뭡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심각하지 않아. 우리는 진짜 예수님이 심각하게 믿어야 돼. 우리 직장을 심각하게 다니잖아요. 맞잖아요. 우리 몸에 조금만 건강이 생겼으면 심각하지 않습니까? 여기 너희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않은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떨어질까 조심하라. 이게 오직 오늘 일것 동안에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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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 피차 매일 매일 이 긴장을 놓으면 안 되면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군지 죄의 유혹으로부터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완고하게. 우리는요, 제가 주일날 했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 말 들어요? 안 듣습니다 지금. 그럼 이 말씀대로 안 살면 안 됩니다. 나는 이 말씀은 빼고 이 말씀 빼고 이 말씀 빼고 뭐 나는 주일날 되면 예배당 나가는데 아닙니다. 내가 주일 아침에는 우리 간단히 생각합시다. 주일 아침에는 기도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오후에는 사랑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어제 새벽 기도는 이 부자와 거지 나사로 얘기했죠. 저녁에도 어제 그 말씀을 가지고 다시 했고, 14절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시작할 때 여러분 분명히 있잖아요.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어요. 이게 중요한 때입니다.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시작할 때 우리 확신한 그 마음 있잖아요. 그 마음보다 지금 늘어졌습니까? 그 마음보다 지금 더지 긴장됩니까? 난 어제 어떤 목사님이 뭐 건강이 좀 안 좋으셔가지고요, 투병 중인 목사님이신데 나를 좀 차를 좀 한번 바람을 좀 쏘게 태워달라고 부탁을 해가지고 내가 여기 갔는데 목사님에게 내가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나라의 목사님 가운데서 개척할 때 불같은 목사님들이요, 그 믿음을 제대로 지키고 나간 목사님이 한 명도 저는 못 봤습니다. 얼마나 뜨겁게 모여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그래가지고 교회가 성장되고 커져가지고 몇만 되고 몇십만 되고, 근데 아니란 겁니다. 아니란 거예요. 여러분 시작할 때보다 믿음 더 좋아졌나요? 아니면 아닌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사랑을 찾아라 그러지 않습니까? 시작할 때 확신해야 돼. 이 확신의 시간이 없으면 구원받은 거 아니죠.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어라. 간단한 거 아니에요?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우리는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죠. 맞죠? 로마서 8장 17절 18절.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으라.
자, 15절 성경 일러서되 이 말씀은 시편 95편 7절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격노하시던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나님의 음성을 이스라엘 민족들이 광야 지나가면서요, 뭐 조금만 생기면 불평하고 안 가려고 합니다. 물 없다고 원망한 그 내용입니다. 홍해 지나가자마자 바로 물이 없어서 막 굉장히 백성들이 원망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뭐라 했는지 알아요? 홍해를 지나가지고 이제 홍해 지났으니까 이제 위기를 끝났잖아요. 따로 애굽 군대는 다 물속에 다 잠겨버리고, 그죠? 그런데 모세가 뭐라 말했냐면 이래 말했습니다. 백성들이 나를 돌로 치려 합니다 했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거기서 물을 나게 하셔서 마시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교인들이요, 하나님께 대한 감사보다 살아가면서 얼마나 불평과 원망이 많은지 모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냐. 마태복음 7장 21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한 자마다 다 천국에 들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 들어간다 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긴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나도 긴장하지 않을 수 있고 또 내 가족들에 대해서도 긴장하지 않아요. 우리는 이 땅에요, 직장생활하는 사람, 직장은 새벽에도 나왔다 안 나왔다는 것처럼 이렇게 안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믿는 게 왜 직장만큼도 못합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한없이 봐주신다고요? 아니요. 영적 긴장을요, 놓으면 안 됩니다. 영적 긴장을. 우리요, 제가 심각하게 여러분을 막 부푸는 게 아니고 성경은 제가 말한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합니다. 훨씬 심각합니다. 16절 시작. 듣고 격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또 하나님이 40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려진 범죄한 자들이 아니냐? 시체가 엎드렸다면 뭡니까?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고 다 죽었잖아. 그죠? 하나님은 그들이 이런 믿음의 길을 기쁘게 가고 있습니까? 지금? 기쁘게 가야 돼. 가장 믿음의 살 길을 가고 있는 기초가 뭡니까? 예배입니다. 예배입니다.
우리는요, 예배의 발목을 잡는 것 충분히 이해됩니다. 근데 아니올시다. 이보다 더 큰 가치를 갖고 있다는 것이 있다면요, 우리는 사실 주일 아침도 있고 저녁 예배도 있고 새벽기도 있고 하면서 하나님, 제가 먹고 살려고 하다가 이럴 수밖에 없고 여러 가지 제가 가정 사정이 있고 하면 하나님 이 길을 제가 열어주십시오. 하나님께요 이 믿음 생활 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야 돼. 우리요 심각해야 됩니다. 여기 오늘 나오신 분들이 그런 마음을 안 가지면요 누가 그 마음 갖겠습니까? 자, 18절. 또 하나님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냐? 곧 순종하지 않은 자들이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 여러분, 주의 종이요 모세처럼 가십시다 하면 아멘하고 따라가야 됩니다. 안 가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광야를 지나갈 동안에 10번이나 거역했다 있는 말씀 나오고 10번. 순간순간. 여러분 강단에서 그냥 제가 말씀 전한 줄 아십니까? 따라오라는 겁니다. 그러면 따라오느냐 안 따라오는 것은 여러분이 압니다. 4장 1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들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들었는데 안 믿어. 기도하자 하면 기도해야 됩니다. 사랑하자 하면 사랑해야 됩니다. 여러분 몇 가지만 잘하면 우린 천국 간다, 그런 게 아닙니다. 성경은요 이 말씀 전체가 천국을 향해서 가도록 우리를 이끌어줍니다. 그러면 내가 행하지 못할 때는 회개하고 그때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회개하고. 왜 예수님 십자가 중요하냐? 빨리 회개하라고. 회개하고 회복하라고. 자, 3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3절 시작. 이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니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이요, 세상 창조할 때 하나님은 일 다 하시고 7일 만에 쉬셨죠? 그죠? 안식. 그러니까 이 세상을 다 만드시고 쉬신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을 끝나면 영원한 안식이 있다는 겁니다. 이걸 이미 뭡니까? 창조 때부터 이 약속이 이루어진 거다. 이 약속이.
하나님이 6일 동안 세상을 다 만드시고 7일날 쉰 것처럼 이 세상은 우리가 믿음으로 만들어지고 마지막에 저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4절부터 읽겠습니다. 4절부터 9절 계속 읽겠습니다. 시작. 제7일에 관하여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을 때 하나님은 제7일에 그의 모든 걸 쉬다 하셨으며 또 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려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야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음성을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여러분, 강단에 아무리 외쳐도요 말씀대로 따라와야 되지 않습니까? 마음이 완고한 거예요. 우리가 성전이 뭔 집입니까? 기도하는 집이죠. 맞잖아요. 여러분 집에서도 기도하면 됩니다. 근데 말씀을 듣고 기도해야 됩니다. 마음을 완고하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 8절 9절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했으리라. 여러분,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안식하자 했죠, 그죠? 그러면 그날을 바라본다면 뭡니까? 가나안 땅을 바라본다면 이건 앞으로 안식이 있다는 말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즉 안식할 때가 그의 하나님 백성에게 남아 있도다 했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이요, 영원한 고통의 시간이 우리 앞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에게요 영원한 안식의 영광이 있고요, 영원한 고통의 시간이 있다는 겁니다. 이 안식, 주님과 함께 영원히 즐거워하며 평안하며 영광을 누릴 날이 있으며, 영원히 고통과 쉼이 없는 고통, 여러분 그 비참한 고통이 있는 삶이 우리 앞에 둘이 있어. 딱 둘이 있어. 여러분, 이 믿음에서 우리 날마다 긴장하며 승리합시다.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가장 초미의 관심사는요, 이걸 늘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여기서 이탈되느냐 아니냐, 이걸 늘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참여한 우리 성도들이 이 영적인 삶을 걸어가는데 긴장하게 하여 주옵시고, 내 가족들이, 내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이 이 믿음의 반열에 서도록 우리는 힘을 다하여 저들에게 이 말씀을 온유한 심정으로 전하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나와 함께 이 영광의 반열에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을 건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하루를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성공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